브레이브걸스의 단발좌 막내 멤버 유나가 때 아닌 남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한 커뮤니티에서 제기된 유나의 발언으로 인해 악성 누리꾼이 유나에게 디엠을 보냈고 유나는 이를 박제한 상황인데요. 해당 디엠에서는 온갖 욕설과 비방과 함께 유나를 향해 오조억을 말했다는 이유로 페미니스트로 몰아가는 내용이었는데요. 오조억이라는 단어는 현재 남혐을 일컫는 신조어로 여태까지 수많은 논란이 된 만큼 금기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유나는 자신의 과거 라이브 영상을 통해 페미니즘에 대한 질문에 자신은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봤다, 거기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다라고 대답한 과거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또한 쁘캉스에서 유나가 발언한 단어는 유나가 오조억점을 받았는데 왜 일 위를 못했냐라고 말한 것인데 이를 일부 누리꾼들과 악플러가 오조오억이라고 마음대로 판단하여 디엠을 보낸 것입니다. 이에 대해 용감한 형제는 소속 아티스트에 대한 악의적 행위에 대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제보를 바탕으로 정기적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며 향후 어떠한 선처도 없다라며 단호한 의지를 드러냈는데요. 또한 현재 브레이브걸스 팬들과 많은 누리꾼들도 이런 억지스러운 황당함에 많이 화가 난 상황. 상황이 악화되자 현재 오조오억 발언을 했던 익명의 게시글들은 하나둘 삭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